세 번째는 석가도 막을 수 없는 것을 알고 매달리지 않아요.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있어요. 그 왕이 때릴까 말까 망설이다 통과해 가지고 석가를 싹 죽여버려요. 거기서 오백 명이 삼아가지고 남아가지고 도망와요. 석가모니 있는데. 그 석가모니 있는 데로 오면 그건 생각을 안 해요. 그분 너무 존중해가지고 임금들도 이렇게 참 저분의 지혜로 우리가 잘 살고 있다 좋아요. 거기서 들어와서 이제 비구니들 있죠. 생겨나요. 그 여자들이 이제 갈 때 우리 살아야 되니까 여기서 우리도 부처님 저 머리 깎고 살게요. 이제 그런데 부처님이 생각을 해요. 이제 남자들만 있다 여자 들어오니까 아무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너희들이 처신을 요래요래 해야 된다고 하면서 머리 깎아 비구니를 생기는 거예요. 시초가 돼요. 그러니까 그런 슬픈 사연들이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팔자 사전에 있는데 그걸 너무 믿고 그럼 하지 말아라 뭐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까?
예. 예, 예, 그렇게 그것이 절대적인 것이 아닌데 거기로부터 전부 막 그걸로 해서 어떤 답을 찾아보려 하면요.
음.
그럴 때 보이다 그 과보를 더 크게 받아요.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그렇습니다. 제 이런 얘기가 나왔으니까 대답하는 거죠. 제 말은 그냥 사람 유하게 사지 않아요. 저 정말로 여러분들이 복이란 것을 얻고 싶으면은 몰라도 여러분 앞에 받아들이라. 이것을 보리심이라고 해요. 진, 진정한 신심. 신심은 무조건 믿자가 아니에요. 내가 저것을 또렷이 이해를 확실히는 모르겠으나 저 말이 뭔가 옳은 것 같으면 그 마음을 딱 품는 거예요. 머리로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이 순간에 공감해서 공감되는 거 놔두면은 여러분 안에서 그것이 여러분 에너지를 증폭을 시켜요. 키워요. 그러면 여러분은 일할 때 그냥 일 사업을 하시면 사업할 때 내 어떤 역경이 있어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나가더라. 그리고 요 일이 나도 복되고 사회도 이익되는 그런 일이 되게 하리라고 염원을 강하게 가지십시오.
예.
이걸 갖다가 우주가 보호한다고. 선심.
알겠습니다. 박수.
네. 제가, 제가 질문사항은 다 답변을 받은 것 같아.
예. 예, 아, 그렇습니다.
그리고 어떻게 좀, 좀 시간이 좀 어떻게 지루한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더 해도 되겠어요, 여러분들?
네.
응?
시간들이 시간들이.
아, 아니
이제 다
예, 예,
그래도 우리 그래도 김학용 씨
마무리 하죠, 이제.
예. 예, 저는 약속이거든요.
그러면은 아, 아 그래요?
네, 들어가세요.
죄송합니다. 예, 예.
네.
아 그러면은 내가 질문한 답이 내가 온 것 같은데 말씀드릴게요.
예. 예.
이제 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나이가 그 잘 아시겠지만 이젠 모든 걸 어, 저 같은 경우는 어, 살아 있는 동안 내가 뭐 어디 가서 뭐 좀 도움 좀 자기 뭐 좀 도움 그런 생각이 있어요.
예, 예, 예. 예.
계속 하루하루가.
예.